예수님은 예루살렘에 가셔서 성전을 깨끗하게 하시고 율법학자들을 만나 대화하면서 진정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셨어요. 율법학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아침, 저녁으로 반복해서 그 말씀을 떠올리는 사람들이었는데요. 율법학자들은 자신들의 지식을 이용해서 일부러 예수님께서 난처해 하실 만한 질문들을 던졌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어떤 질문에도 막힘없이 대답하셨고 율법학자들은 그런 예수님을 불편하게 여겼어요. 자신들보다 돋보이는 예수님이 싫었던 거겠죠. 율법학자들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는 일을 무척 좋아했어요. 특히 기다란 예복을 입고 다니면서 말이죠. 율법학자들은 사람들의 여러 갈등들을 조정하거나 판결하는 일을 했는데요. 그러다 보니 많은 사람들이 율법학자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먼저 다가가 인사했어요. 율법학자는 사람들이 자기에게 고개 숙이는 모습을 보면서 즐거워했죠. 안식일에 모이는 회당에서도 율법학자들은 특별한 자리에 앉았어요. 많은 사람들이 앞에 있는 성서를 향해 앉았지만 율법학자들은 그 사람들을 마주보고 앉았죠. 동네에 잔치가 열릴 때면 그 잔치에서도 제일 좋은 자리에 앉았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율법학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대로 살아가는 일보다 이런 일들을 더 좋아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판결을 받을 것입니다. 라고 말이죠. 그 후 예수님은 성전에 가셔서 헌금함 앞에 앉으셨어요. 사람들이 와서 자신이 하나님께 얼마나 많은 헌금을 드리는지 자랑하면서 헌금했죠. 그러는 와중에 가난한 과부 한 명은 2렙돈을 헌금했어요. 2렙돈은 지금으로 치자면 1,000원 정도 하는 금액인데요. 앞선 사람들이 드렸던 헌금에 비하면 너무나도 적은 액수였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불러서 말씀하셨어요. 오늘 성전에서 헌금한 모든 사람들 가운데 저 여인이 가장 많은 헌금을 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넘치는 재물 가운데 일부를 헌금했지만 저 가난한 여인은 자신이 가진 전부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오늘은 율법학자와 가난한 과부의 이야기를 동시에 들었어요. 사람들은 높은 자리에 있는 율법학자에게 잘 보이고 싶어 하고 또 부러워하기도 해요. 반면에 가난한 과부는 눈에 들어오지도 않죠. 그녀가 드린 헌금도 하찮게 여기고요. 하지만 예수님은 율법학자는 하나님께 비판받고 판단받을 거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비록 가진 것은 없지만 정성을 다해 자기의 것을 하나님께 드렸던 과부는 칭찬하시죠. 성경이 우리에게 물어보는 것 같네요. 사람들의 높임을 받으시겠습니까? 예수님의 칭찬을 받을 것입니까? 하고 말이에요.